박찬대 그분의 발언 중에 이재명 구속 이후 플랜 비를 고민하고 있다.
음. 네.
예, 어.
체포동의안이 올라올 때 가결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본다는 거예요.
음, 음, 음.
그 민주당 내부 기류가 이렇게
음.
근데 약간 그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.
본다면.
민주당 패널들이 차라리 비회기 중에 영장을 청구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마 이제 회기 중에 영장을 청구했을 때 자기들이 반대표를 던지고 그것으로 있는 정치적인 타격이 좀 부담스러운 것 같다 이런 느낌 들더라고요.
아, 그렇죠. 사실은 그 자기들이 표결을 한다는 거는 마치 동지가 동지를 찌르는 그렇게 볼 수가 있고 그게 아주 큰 후유증을 남기게 돼요.
음. 음,
그래서
그렇죠, 그렇죠.
아.
아마 이 체포동의안 문제에 대해서는 만약에 표결이 되는 것보다 안 되는 게 그게 아마 그 민주당 내부에서는 굉장히 바랄 거예요.
오늘 다른 방송 나가서 이 말씀, 이 말씀 하신 적 있나요?
처음 하는 겁니다.
내가
아, 처음 하는 건데.
야, 진짜.
아니 내가 잘 물어봤잖아.
야, 아니, 아니, 그러니까 제 말은 뭐냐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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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
나랑 했으니까 나온 거지 이 말은. 그치 그치 그치.
아, 예, 예.
아니, 처음 듣는 것 같아갖고 내가 이 말 하려고 품격 있는 방송 빨대야 이 말 하려고 그랬어.